오빠, 디젤로 탔을 때 대부분 연비가 좋지만 특히 연비 좋은 차가 수입은 푸조고 국산은 에스엠 파이브잖아요.
어? 음. 어. 어. 어, 그렇지. 디젤 모델로 운행을 하게 되면은 평균적으로 뭐 어떤 브랜드를 타든지 간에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이상은 기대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푸조도 그렇고 국산 에스엠 파이브도 그렇고 이 두 가지 차종 같은 경우에는 연비를 이십 킬로미터 이상도 기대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디젤 중에서도 특히 연비가 더 좋은 편이긴 하지.
근데 에스엠 파이브가 가격까지 좋아서 경제적이긴 한데 디자인이 좀 올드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근데 사실 에스엠 파이브가 디자인을 보고 타는 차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차를 딱 봤을 때 디자인이 아, 예쁘다? 안 예쁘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드는 것 같아. 되게 평범한 디자인인 것 같거든? 디자인이 뭐 예쁜 편은 아닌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지.
그럼 디자인 예쁜 국산차 중에서 연비가 좋은 차가 있어요?
응. 디자인까지 예쁜 차?
네.
그 다음 세대 에스엠 식스 디젤. 어, 에스엠 식스는 외관 디자인이 그래도 신차에서 판매량도 되게 많았고 중고차에서도 인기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디자인이 예쁘잖아. 근데 그 차도 디젤 엔진 들어가는 차가 있어.
그래요?
응.
그럼 에스엠 식스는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데요?
에스엠 파이브랑 연비 똑같아. 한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이유가 같은 엔진을 써.
아, 그래요?
어, 에스엠 파이브에 들어갔던 일 점 오 디젤 엔진을 그대로 에스엠 식스에다가 넣거든? 그 연비 차이가 날 수가 없어.
아, 같은 엔진 쓰는구나.
응.
몰랐었어요. 그러면은 가격만 맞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저렴한 에스엠 식스 디젤 한번 보여주세요.
응. 에스엠 식스 디젤 중에서 저렴한 차?
네.
그러면은 에스엠 파이브가 디젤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가격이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잖아. 그럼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에스엠 식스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에스엠 식스 모델 중에서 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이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연비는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굉장히 좋은 연비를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가격이죠. 이 하나 앞에 버전인 에스엠 파이브가 디젤 엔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매물 가격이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이 에스엠 파이브랑 가격 차이가 아예 없어요. 후속작이지만 앞전에 나왔던 에스엠 파이브 가격 정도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오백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르노 삼성의 에스엠 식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칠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 한 군데 있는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이 부분만 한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에스엠 식스 일 점 오 디젤 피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연비가 잘 나오는 차량치고선 굉장히 예쁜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에스엠 식스라고 하는 모델이 이 당시에 휘발유 엔진도 나왔었고 그리고 엘피지 엔진도 나왔었죠. 디젤 엔진이 있다라는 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연간 자동차 세금은 아반떼보다 더 저렴한 세금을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장단점이 확실한 엔진이긴 하지만 장점으로는 뭐 연비, 굉장한 연비를 뽑을 수가 있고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이 출력 면에서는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간다 이런 느낌은 사실 크게 없는 엔진이에요. 경제성이 좋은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엘이디 주간주행 등 보실 수 있고요. 자, 차량의 바디 컬러는 샴페인 골드 색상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 렉서스의 소닉 티타늄이라고 하는 컬러가 있잖아요. 그 컬러랑 되게 비슷한 골드빛이 도는 외장 컬러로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니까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오늘 매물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한, 그 앞전 에스엠 파이브랑 가격 차이가 안 나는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상으로는 많은 옵션이 들어가는 등급은 아니에요. 한 가지 아쉬워 보이는 거는 이제 시트가 가죽 시트가 아니고 이렇게 패브릭 시트로 마감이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워 보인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뭐 이해할 수는 있을 법한 이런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고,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은 에스엠 식스 이 당시 패밀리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이 그렇게 작은 모델은 아니죠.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이 열도 시트는 일 열과 마찬가지로 패브릭 시트 이렇게 마감해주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이 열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작지 않아요. 여행용 캐리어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쓰리디 매트가 바닥 쪽에 작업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까지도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일반 휘발유 엘피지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 경유 엔진이라고 해서 디자인 차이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디씨아이 경유 엔진이 들어간다고 레터링만 다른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에스엠 파이브가 사실 가격 대비 연비가 너무 좋았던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 진짜 나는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을 찾는다 이런 분들에게 저도 많이 추천을 드렸던 모델이기도 하고, 이 에스엠 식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많이 추천을 드릴 수가 없었던 게 연비가 좋은 거는 맞지만 매물 가격이 항상 에스엠 파이브보다는 비쌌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 에스엠 식스 같은 경우에도 매물 가격이 또 한 번 빠지면서 이제는 에스엠 파이브랑도 가격 차이가 전혀 나지 않지만 외관 디자인은 훨씬 예쁘기 때문에 예쁘면서 연비 잘 나오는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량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오토 라이트, 순정 S링크 원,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에코 버튼, stop and go. 차량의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사백칠십육 킬로미터, 가격 대비 주행거리 그리 많지 않은 십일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옆에 보이는 에스엠식스 디젤이라고 하는 모델이 연비만 좋은 차량이 아니고 차량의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디젤 엔진을 사용한다는 강점이 있는 모델이요. 오늘 매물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지만 전반적인 차량의 컨디션도 뭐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오백육십, 오백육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